음, 음. 안녕하세요, 애월조단입니다. 어, 여기는 서귀포 중문에 있는 스타벅스고요. 어, 내려서 어, 새 바이크를 타고 음, 천백 도로를 타는 영상을 남깁니다. 어, 새로 바이크를 바꿨어요. 어, 아직 옛날 게 남아있긴 하지만 야마하에서 나온 엠티 공삼이라는 삼백이십 씨씨급 바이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과 함께 어, 간단한 느낌도 말씀드릴게요.
어, 뜨거워. 어, 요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출발 전에는 항상 뭐 다 적시고 출발합니다. 여기 이제 버프를 하는데요. 버프 먼지를 도로에 이제 매연을 좀 가려주기도 하고, 어, 추울 때는 목을 좀 보호해주기도 하는데, 여름에는 이렇게 적시고 타면 달리는 동안 시원해서, 어, 이 더위를 조금 이겨내는 데 도움이 돼요. 일단 버프는 목에다 하니까 목에 체온 낮추는 게 참 좋고요. 그래서 꽤 시원합니다. 그리고 장갑도 지금은 보통 장갑까지는 안 했는데 오늘은 너무 더워서 장갑까지 적셔서 나왔어요. 달리는 동안 좀, 아, 시원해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청바지 이런 거 적시고 나와야 돼요. 청바지 지금 카메라는 안 잡히는데 어, 적어도 출발할 때까지의 더위는 좀 많이 막아주고요. 어, 도심에서 저속으로 갈 때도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부러 다시 천백 도로로 가려고 해요. 천백 도로 고지로 올라가면 거기 뭐 높은 지대는 한결 시원하거든요. 딱 경계가 있더라고요. 어느 시점까지 올라가면 딱 거기서부터는 시원해져요. 그리고 다시 제주시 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엄청 더워지죠. 어, 가장 빠른 길은 평화로로 가는 건데, 아, 오늘은 더위를 피해 천백 도로를 통해서 이동하겠습니다. 음, 이거 적시지 않고 나오면 이거, 이거 장비 다 차-, 하고 나와야 돼요. 장비 하는 동안에 땀에 쩔어가지고 음. 출발하기도 전에 지칩니다. 게다가 저는 막 그 메쉬 자켓도 아니고 아직 가죽 자켓 입고 있거든요. 아, 엄청나죠 이거. 그래도 이 가죽 자켓은 그래도 좀 나아요. 일반 자켓보다는. 뭐라 그래야 되죠? 에, 여름에는 조금 시원한 편이고 겨울엔 좀 따뜻한 편인데, 일반 자켓은 그런 거 없죠. 그냥 <laughs> 여름엔 덥고 겨울엔 좀 힘들고. 요새 길들이기 중이라서 아, 좀 예열을 하고 출발하라고 하는데 예열하다가 제가 쓰러질 판입니다. 서서히 출발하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이제 천백 도로 진입하기 전의 도로입니다. 그, 어, 너무 더워서 <laughs> 버프 말씀드렸죠. 버프 이거 완전 좋습니다. 더울 때는 이거 딱 그 차가운 물에 적셔갖고 목에 하고 타면 완전 시원해요. 어, 달리는 동안 계속, 음, 목을 차갑게 해주기 때문에 목에 체온이 내려가면 머리까지도 이제 좀 이렇게 덥지 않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강추드리는 꿀팁입니다. 어, 여름에 라이딩 하실 때는 버프, 뭐 목에 뭘 하시든 적시면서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이제 천백 도로로 올라가는 진입로인데요. 어, 일로 쭉 올라가면 천백 도로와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해발고도가 높지 않아서, 어, 아주 덥습니다. 네, 네, 이제 표지판 보이시죠? 이 표지판에 이제 원형으로 되어 있는 뭐 도로 표지가 있는데, 어, 로터리예요. 로터리 사거리, 이제 교차로가 아니라 로터리 방식 진입로인데, 음, 제주도에 특히 이제 한산한 길에 많이 설치돼 있고, 기존 교차리, 교차로도 이 로터리 방식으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이게 도로 흐름도 원활해지고, 어, 사고율도 낮다고 해서 이게 좋은 반면 아직 운전자들이 익숙치 않습니다. 아, 네, 이렇게 차들이 막 들어오죠. 이게 이제 로터리는 교차로와 달리 이제 뭐 직진 차선이 우선이다 뭐 이런 게 아니고요. 로터리에 먼저 들어와 있는 차가 우선이에요. 그래서 어, 직진이 아니라 좌회전이든 뭐 우회전이든 어디선 빠져나가든 간에 들어와 있는 차가 빠질 때까지는 다른 차가 진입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방금처럼, 음, 더 큰 길을 직진하고 있던 차도 제가 들어와서, 어, 돌고 있는 동안에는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아쉽게도 아직 운전자들이 많이 몰라요. 익숙치 않은 도로 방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뭐 누가 우선인지에 상관없이 지금 저 차가 들어오려고 했기 때문에 저는 뭐 멈추긴 했는데, 예전엔 저런 거 막 화내고 욕했는데 아, 이젠 지치더라고요. 이거 뭐 다 일일이 가르쳐 줄 것도 아니고 <laughs> 어차피 제 시동 기어도 잘 안 들어가는 상황이 만나갖고 먼저 가라고 뭐 양보하고 말았는데, 사실은 이제 좀, 음, 잘 지켜주면 좋을 것 같죠. 어. 근데 저도 차 타고 가다 보면 가끔 이제 제가 직진인 경우 먼저 들어오게 되더라고요. 이게 흔치 않은 방식이다 보니까 더 잘 안 지켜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는 지켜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저런 로터리 방식이 많이, 어, 좋게 활용되려면 말이죠.
네, 이날도 날씨가 참 좋았는데요. 어, 뭐 제주도라고 항상 날씨가 좋은 건 아니고요. 예, 가끔 날씨 유독 좋은 날이 있어요. 그래서 이날도 지금 서귀포 방면 날씨는 굉장히 좋았고, 음, 좀 이따가 좀 놀라실 텐데 제주시로 넘어가는 순간 흐려집니다. 어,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 서귀포시와 제주시 간 날씨차가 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도 서귀포는 이렇게, 어, 구름 막 멋지고 펼쳐지는 상황에서도 이따 노-, 영상 보시면 같은 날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아, 뭐라지? 어, 흐린 날을 보게 되실 거예요. 네, 이제 천백 도로 진입했고요. 어, 이제 서귀포 쪽에서는 진입 초반에, 어, 반대로 제주시 방면에서 왔을 때는, 제주시에서 서귀포 방면으로 왔을 때는, 어, 완전히 나가기 직전에 굉장히, 어, 지그재그가 심한 코스가 있습니다. 대신 뭐 굴곡이 워낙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과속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뭐, 어, 음, 위험하진 않은데요. 근데 코너가 워낙 깊-, 깊으니까, 어, 지그재그가 계속 반복되니까 처음에만 주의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오르막, 어, 코너가 계속 반복이 됩니다. 아, 뭐 날씨도 좋고, 어, 나무 보면서 달리는 게, 어, 괜찮아요. 특히 이렇게 차가 없을 때는, 어, 부담 없이 달리기 좋습니다. 네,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구독하시는 분들이요. 어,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예. 그 제가 원래 혼다 엠에스엑스 백이십오를 최근까지 타다가, 어, 이번에 YAMAHA 엠티 공삼으로, 어, 바꿨습니다. 어, 바꾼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엠에스엑스가 꽤 재밌고 다 좋은데 아무래도 출력은 백이십오 씨씨의 한계가 있다 보니까, 어, 그 다음 급으로 생각하게 됐고요. 음, 그 다음 급이 이제 이백오십 씨씨급 아니면은 뭐 그보다 좀 많은 삼백 씨씨, 그래서 뭐 쿼터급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근데 이백오십 씨씨로는 약간 아쉬운 것 같고, 음, 그리고 그 뭐라 해야죠? 예. 에, 육백 씨씨까지 가면 조금 부담되는 것 같아서 좀 고민하던 차에, 예, 야마하 네이키드 바이크 엠티 공삼이 새로 출시되면서, 어, 가격이 너무 착하게 책정돼서 여기에 넘어왔습니다. 어, 뭐 바이크 타시는 분들 대부분이 그렇지 않나 싶은데, 어, 어떤 바이크가 자기에게 제일 맞는 바이크인가 많이 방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몇 번째 바이크인지 모르겠어요. 뭐 간혹은 오래 타는 바이크도 있고 뭐 너무 짧게 바꾸는 바이크도 있는데, 엠에스엑스 같이 이제 일 년만 타고 바로 바꾸게 되는 바이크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아쉽다기보다 원래 예상했던 바예요. 그냥 잠깐만 타고, 음, 그 다음 바이크를 노려볼 생각에, 어, 탔던 바이크고, 어, 이거는 이것도 사실 얼마나 오래 탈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지금까지는 꽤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가격에, 어, 삼백이십 씨씨 딱 충분한 출력, 음, 좋은 것 같아요. 어, 제가 바이크를 고르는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전 네이키드 스타일 선호하고요. 이 스타일. 어, 그리고 배기량은 한 사백 씨씨 근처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도로에 흔하게 달리는 차들보다는 조금 더 가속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인데요. 그래야 이제 위험한 상황에 앞으로 빠질 수 있는 여유가 생기죠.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뒤로 브레이크로 피하거나 옆으로 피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어, 어, 앞뒤, 앞으로도 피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려면 차를 압도할 수 있는 가속 성능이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도로의 일반적인 차량보다 더 출력을 내려면 최소한 사백 씨씨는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도로에 흔한 차량이 보통, 어, 이천 씨씨 엘피지 택시가 제일 흔하죠. 예. <laughs> 물론 이제 그 차들도 풀악셀을 밟으면, 음, 사백 씨씨보다 더 가속이 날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뭐 일반적으로는 풀악셀을 밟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보통 상황에서 제가 갑자기 치고 나가려면, 어, 사백 씨씨 정도 되면 충분하다 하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 충분하다는 기준이 금방 또 바뀌어요. 이 <laughs> 그 도로의 일반적인 차량이 아니라 도로의 대다수의 차들을 앞질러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바뀔 수도 있고요. 그러려면 이제 뭐 미들급 이상 내지는 뭐 오버리터로 가게 되죠. 오버리터 정도 되면 사실은 도로의 모든 차를 압도할 수 있으니까요. 아무리 뭐 슈퍼카라 한들 제로백이 오토바이가 더 빠르기도 하잖아요. 예. 슈퍼카는 도로에 흔치 않으니까 대다수의 차들을 앞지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사실 사백 씨씨는 뭐 충분하다는 조금 부적절할 수 있고요. 어, 기본적이다. 아, 압도하려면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또 백이십오 씨씨를 한동안 타보니까, 어, 뭐 굳이 압도해야 될 필요가 없기도 해요. 기술과 양보와 인내로, 어, 버틸 수도 있습니다. 그냥 뭐 먼저 가는 차 있으면 뒤로 빠져주고, 위험한 상황 있으면 무조건 감속하고 더 그렇게 되면 안전하게 탈 수는 있습니다. 이제, 음, 대신 이제 몸에서 뭐 많은, 어, 인내와, 어, 어, 도가 쌓이죠. 예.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타보니까 예, 양보하는 마음도 생기고 이렇게 급하지 않게 달릴 수 있게 되고 음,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 가끔 그러는 건 괜찮은데 이제 빠른 도로, 흐름이 빠른 도로에서는 아무래도 좀 더 위험해지니까 어, 사백 씨씨 정도 되면 그래도 그런 위험한 상황을 조금 더 커버하면서 어, 인내심도 기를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백 씨씨 중에서 야마하 엠티 쓰리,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가격이 일단 너무 착해요. 예. 그래서 지금 뭐 얼마 아직 안 타봤습니다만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느낌이. 음, 이기통, 어, 수냉. 음, 소리가 순정인데 생각보다 뭐 idling이나, 어, 저속에는 꽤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두두두 소리도 나고 그래서 굳이 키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소리 키우는 게 어떻게 보면 자기 만족인 게 이렇게 달리다 보면 안 들리거든요. 헬멧도 쓰고 있고 저 같은 경우도 헬멧 안에 earplug까지 하는데 이게 들릴 정도로, 어, 소리를 키우면 사실 그 어떻게 보면 도로에 엄청난 민폐일 수 있어요. 법적으로 합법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어, 합법 범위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너무 큰 거는 좀 저는 신경 쓰이더라고요. 어, 특히 이제 주차하거나 밤에 들어오고 이럴 때는 동네 사람들한테 조금, 음, 신경이 쓰여요. 어, 일단 순정으로도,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소리에 좋고 나쁘고를 따지면 튜닝을 하게 되죠. 순정은 얌전하기만 하잖아요. 이제 좀 멋있는 소리를 원한다면, 어, 돈을 들이게 되는데, 어, 이번 거는 좀 참고 버텨보려고 합니다. 될지 모르겠으나. 사실 mt 03 나온다는 얘기를 접하기 전에는, 어, 야마하 에스알 사백을 살까 했었어요. 에스알 사백 정도 괜찮더라고요. 약간 클래식한 느낌의. 어, 뭐 마력은 좀 딸리지만 그래도 사백 씨씨니까 한 이십 몇 마력 되고요. 음, 그 정도만 돼도 아, 그래도 인내심 많이 나아지겠다 뭐 하는 생각에 아, 어떨까 고민하는 차에 이게 좀 비싸요. 생각보다 사백 씨씨 치고 뭐 거의 천만 원에 육박하거든요. 어, 아, 좀 망설여지던 차에, 어, 오백칠십 몇만 원에 야마하 공, 엠티 공삼이 나오는 바람에 굳어졌죠. 게다가 이 모델은 결정적으로 에이비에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런 쿼터급, 이 가격에 에이비에스가 있는 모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에이비에스가 있는 바이크는 타본 적이 없어서 사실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타이어 락이 생길 정도로 급브레이크를 밟는 일이 없는 게 제일 좋은데, 어, 뭐 불의의 상황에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는다면, 어, 락이 안 생기게 잡을 수 있어야 되죠. 근데 이게 기술이 이제 뭐 아무리 연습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 패닉 상황에 빠지면 너무 꽉 잡아서 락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런 상황에 에이비에스가 좀 많이 막아줄 수 있으면, 어, 좀 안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건 브레이크를 잘 잡는 거겠죠. 에이비에스가 있다고 해서 그냥 막 꾹 잡으면 되는 건 아니고요. 어, 라이더의 기술이 중요해요. 중요한데 이제, 어, 타이어 락이 생기는 사태를 좀 풀어주면서 막아주는 것 뿐이고요. 어, 그렇습니다. 예, 천백 도로 고지, 어, 휴게소 다 올라왔네요. 이번에는 멈추지 않고 그냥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비에스 기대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에이비에스 한번 중간에 브레이킹 연습을 하면서, 어, 한번 얼마나 잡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이 모델은 이제 에이비에스 키고 끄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좀 고급 모델들은 상황에 따라서 에이비에스 키거나 끄거나 하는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어, 브레이킹 관련해서 따로 찍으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제주시 쪽 방면으로 내리막이 진행되는데, 어, 보시다시피 흐립니다. 이렇게 뭐 흐리고 맑고의 차이가 발생하는 건 꽤 흔한 일이고요. 뭐 제주시에는 폭우가 내리고 있는데 서귀포시는 쨍쨍 빛나고 있다거나 그 반대라거나 그런 경우는 종종, 그런 경우도 종종 있어요. 신기하죠? 이게 한라산이 워낙 높아서 그런가 봐요. 땅이 생각보다 크기도 하고, 음, 제주시, 제주도가 이제 서울의 한 세네 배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크기로는. 어, 그리고, 음, 워낙 그 한라산 높은 산이, 어, 가운데 있기 때문에 산을 경계로, 어, 날씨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라이더들의 그 리뷰라는 게 사실 뭐 전문적인 리뷰가 아니고서야 본인들이 탔던 예전 바이크와의 비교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아무래도 경험했던 바이크들과의 차이점이 더 익숙하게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저는 뭐 예전에 코멧 육오공 탔던 거, 그리고 그 다음에 스포스터 팔팔삼, 음, 그 다음에 스트리트 밥 타다가 엠에스엑스 타다가 이제 이 엠티 공삼으로 왔는데요. 어, 뭐 예전에 코멧 육오공을 타긴 했습니다만 이 네이키드 오랜만에 돌아와서 그런지 포지션이 기대와는 조금 달랐어요. 뭐 완전 편안한 포지션을 기대했었는데 제가 스포스터 포지션을 기대했었나봐요. 스포스터는 제가 타본 바이크 중에 제일 편안했던 것 같아요.
아, 여기 화면에 지금 잘 잡혔나 모르겠는데 어느 정도 전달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약간 흐릿한 저 산, 어느 산, 뭐 한라산이니까 한라산의 어느 언덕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굉장히 멋있어요. 저 앞에 지금 살짝 보이는 부분 잠깐 내려서 서서 보고 가고 싶을 정도로 어, 안개가 짙게 깔린 모습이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이제 화면에 좀 잘 안 잡힌 게 아쉽긴 하네요. 어, 일반 네이키드에 비해서는 그런 스포스터 도심형 크루저라 그러나요? 그런 모델은 약간 보통 모델에 비해서는 누워서 타는 느낌을 받거든요. 약간 뒤로 약간 일어나서 뻣뻣하게 다리도 되게 편한 포지션으로 구부리지도 않은 정도로 거의 의자에 앉았듯이 탈 수 있는 반면, 이제 다이나 모델로 넘어가면 스트리트밥 탔을 때 보니까 거의 뒤로 누워요. 이거, 이건 누워서 타는 거야 사실. <laughs> 뒤로 누워서 탈 정도로 벌러덩 누워있고 거의 바닥에 엉덩이가 바-, 닿는 느낌이 날 정도로 굉장히 포지션이 낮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다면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고요. 대신 코너 같은 건 잘 안 타죠. 코너 타면 뭐 발이 닿기도 전에 엔진이 닿는 느낌이랄까요? 그런 게 있고, 엠에스엑스는 뭐 그냥 워낙 작고 가벼우니까 특이한 포지션이라서 어, 약간 그것도 일어서서 앞으로 수그리는 느낌을 받았는데 엠티 공삼은 더 수그렸어요. 이거 완전히 지금 아, 내가 레플리카를 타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 아직 레플리카를 안 타봐서 이, 이거보다 더 숙인다는 게 조금, 음, 아직 상상이 안 되긴 합니다. 이제 언제 한번 타보고 싶긴 하네요. 어쨌건 포지션은, 포지션은 생각보다는 좀 앞으로 수그린 케이스가 되겠고요. 뭐 다른 네이키드랑 비슷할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어, 예전 스포스터 정도를 기대했던 것 같아요. 사실 스포스터랑 코멧 육오공이랑 비슷했다는 느낌이 강해서 어, 그렇게 차이가 난다는 느낌은 없었거든요. 예, 단지 다리가 좀 이렇게 앞으로 펴져 있는 포지션이랄까? 그런 차이점 때문에, 어, 약간 수그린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발이 생각보다 힐 포지션이 뒤로 올라가 있어요. 코너 타기 좋은 포지션이겠죠. 코너 돌더라도 발끝이 안 닿을 테니까. 어, 그래서 약간 이게 좀 공격적인 네이키드가 아닐까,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다른 네이키드 바이크랑 비교해야 좀 더, 어, 깔끔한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까지 느낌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생각보다 뭐 엔진 브레이크가 잘 걸리고 그래서 그런지, 음, 아무래도 엠에스엑스보단 잘 걸리겠죠. 그래서 조금 더 예민하다고 할까? 어, 그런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어, 잘 나가는 것도 있고요. 예민한 것도 있고. 그래서 스로틀을 풀면 갑자기 조금 앞으로 쏠리는 느낌과 가속할 때는 확 나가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어, 길들이기 천 킬로미터까지는 칠천 알피엠 이하로 쓰라고 해서 이제 그 이상 안 내려고 주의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도 가속해보면 충분히, 어, 빠른 가속으로 차량보다는 뭐 압도적으로 빨리 나갈 수 있어요. 대신 이제 고속을 안 내고 있기 때문에, 음, 고속으로 달려오는 차들이 좀 쫓아오는 편이긴 하고요. 네, 지금까지 가속은 아, 이 정도면 아, 내가 원했던 정도는 충분히 낼 수 있겠다 라는 느낌은 있습니다. 뭐 아무래도 직전 바이크보다 워낙 마력이 좋아서 <laughs> 한 뭐 네 배 차이 나죠. 예. 아무래도 그런 면은 확실히 좋습니다.
네, 이 정도로 첫 느낌은 충분한 말씀이 된 것 같아요. 좀 더 타보고 또 나중에 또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 자전거 타고 천백 도로 오르락 내리락 하시는 분들 참 대단해요. 오토바이로도 힘든 길을 저도 해보고 싶다가도 아우, 제 체력으로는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맨날 포기하는데, 제 주변에도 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놀라운 것 같습니다. 어쨌건 아, 예, 그 동영상 구독 잊지 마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음, 답글 남겨주시면 제가, 음, 대부분의 경우 다 다시 답글을 다니까요. 음, 걱정 마시고 답글 달아주시면, 음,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뭐 mt zero three 타고 처음으로 리뷰성 동영상 남깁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mt zero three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은, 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제가 이거 말고도, 어, 유튜브에 애월조단 검색하시면, 어, 기초 조작 동영상 등을 올리고 있거든요. 안전을 목표로 올리고 있는데, 어, 관심 있으시면 한번 검색해 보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 제가 올리는 동영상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애월조단이었습니다.